안녕하세요. 로하스홈의 홈런볼 방봉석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단층 모델로서 굉장히 밝고 세련된 모던 주택을 오늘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전체 평수는 삼십일 평짜리고요. 기본적인 외장재는 세라믹 사이딩과 스타코 플렉스로 예, 마감을 했고요. 일단 하나하나 구경해 보실까요? 지금 이쪽이 입구인데요. 태양광판을 설치를 해서 그 밑을 주차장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계신데, 요즘 전기 제품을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태양광을 좀 적용을 하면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이 주택이 진행이 됐는데 벌써 뭐 횟수로 예, 사 년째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신 주택이고요. 지금 외장재는 세라믹 패널이 이제 주 마감재로 시공이 되었는데, 세라믹 패널의 가장 큰 장점은 관리의 용이성, 뭐 먼지도 타질 않고 또 비가 오면 먼지가 오히려 씻겨 내려가는 그런 또 장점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훌륭한 마감재입니다. 지금 이제 정원을 보시면 건축 측에서 굉장히 공을 들였다는 게 뭐 그냥 눈으로도 확인이 되는, 예, 그런 공간인데, 굉장히 멋진 나무도 예, 지금 식재가 돼 있고, 또 이런 돌로 된 장식품도 예, 식재를 하셨고, 또 배수시설도 예, 완벽하게 하셔서 어떤 큰 비가 오더라도 어, 마당에 물이 안 고이고 자연스럽게 배수가 되게끔 배수시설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부분은 목재처럼 보이실 수가 있지만 실제로는 세라믹 사이딩이고요. 예, 세라믹 사이딩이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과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일반 목재를 마감재로, 외부 마감재 쓸 경우에는 어떤 갈라짐이나 색깔의 어떤 변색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관리의 필요성이 있는데, 목재 느낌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하시게 되면 관리도 필요가 없고 또 목재가 주는 어떤 따뜻한 느낌을 온전하게 주실 수가 있어서 포인트로 쓰시면 굉장히 예, 예쁜 마감재가 되겠습니다. 그 현관 입구 쪽에는 또 포인트로 파벽돌을 또 하셨는데요. 너무 한 가지의 어떤 마감재로만 가면 집이 굉장히 단조로워집니다. 그런 부분을 회피하기 위해서 뭐 넓진 않지만 일부분 부분 부분에 포인트를 다른 자재로 마감을 하시면 굉장히 좀 다채로운 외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현관 입구인데요. 충분히 여러 가족분들이 오셔서 충분히 쓸 수 있는 크기로 공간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이곳은 지금 거실인데 크기는 약 일곱 평 정도 되는 예, 거실인데, 어, 지금 천장을 보시면은 어떤 이제 사선으로 레인 조명을 넣어서 굉장히 화려한 등박스를 조성을 했고요. 아트월은 대리석과 뒤에 뒤쪽에 레인 조명을 넣어서 어, 아름다운 공간으로 형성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거실과 바로 맞닿아서 예, 주방이 설치가 됐는데요. 어, 가족 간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이제 가벽을 설치하고 예, 공간을 뭐 창처럼 비워두는 형식으로 시공이 됐고요. 그리고 이 주방도 마찬가지로 예, 레인 조명을 넣어서 밋밋하지 않고 예, 화려하게 예, 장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건축주께서 전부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전부 설치를 하셔서 예, 시원하게 예, 지낼 수 있도록 또 제작을 하셨고요. 어, 주방 옆쪽에 이쪽은 예, 다용도실이고요. 예, 별도의 보조 주방은 설치는 안 하셨고 세탁기나 이제 창고 개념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주방 바로 옆쪽에 이쪽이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지금 침실과 그리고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지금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동 동선을 편리하게 예, 구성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 침실의 개념 자체가 어, 잠만 편하게 잘 수 있는 사이즈로 점점점 어, 실용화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안방은 크기는 약 사 점 이 평 정도 나오시고요. 어, 붙박이장도 설치하셨고 침대도 놓으시고 뭐 주무시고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예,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옆쪽으로 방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이쪽 방은 이제 두 번째 방인데 크기는 이 점 육 평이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은 붙박이장을 설치해서 자녀나 손주들이 왔을 때 편하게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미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도 예, 방이 세 번째 방이 있는데, 이곳은 이제 옆에 방보다 좀 더 큰 삼 점 오 평이 되겠는데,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붙박이장, 그리고 주무실 수 있는 예, 공간으로 충분히 뭐 이 정도 크기면 뭐 사 인 가족도 충분히 방에서 편하게 잘 수 있는 크기가 되겠습니다. 어, 요즘 침실은 너무 크게 보다는 정말 내 가족들이 편하게 쉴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으로 정말 합리적인 크기로 정하시는 게 어, 나중에 집을 지으실 때 가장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곳은 두 번째 욕실인데요. 어, 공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세면대를 밖으로 뺐기 때문에 변기와 쉴 수 있는 샤워 시설만 간단하게 구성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단층이지만 굉장히 웅장하고 세련된 주택과 그에 못지않은 아름다운 정원을 보셨는데요. 다음에는 더 예쁘고 더 실용적이고 또 도움이 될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하스홈의 방봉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